안녕하세요. 먹거리 정보입니다. 오늘은 오디의 효능과 부작용을 알아볼까 합니다. 오디는 뽕나무 나무의 열매이며 다른 이름으로는 상실, 오들개, 오드개라고 불리우기도 합니다. 뽕나무로 불리우게 된 이유는 오디를 많이 먹으면 방귀를 뀌게 된다고 하여 뽕나무라고 붙여졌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소화가 잘 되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뽕나무를 누에의 먹이로만 알았지만 효능이 알려지면서 요즘은 건강식품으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뽕나무는 뿌리, 줄기, 잎, 열매, 뽕나무에 기생하는 버섯을 모두 약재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뽕나무 뿌리 껍질은 상백피라고 부르며 가지는 상지, 잎은 상엽, 열매는 상심자, 뽕나무에 기생하는 버섯은 상황버섯이라고 불리운다고 합니다. 참고로 상심자는 익지 않은 오디 열매를 말린 약재라고 합니다. 오디는 5월 하순부터 6월 중순까지 수확 시기로 처음에는 녹색을 띠었다가 점차 붉어지면서 흑자색으로 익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오디를 늙지 않은 약이라고 불리운다고 하는데요. 동의보감 탕약편에서는 까만 오디는 뽕나무의 정령이 모여있는 것이며 당뇨병에 좋고 오장에 이로우며 오래 먹으면 배고픔을 잊게 해줄 뿐 아니라 귀와 눈을 밝게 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오디를 오래 먹으면 백발이 검게 변하고 노화를 방지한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럼 오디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까요? 당뇨병 환자의 특징 중에 하나가 입과 혀가 마르고 갈증이 심해지는 소갈증이 생기는 것인데요. 오디는 이런 소갈증을 해소시켜준다고 합니다. 참고로 오디가 당분이 많아 당뇨에 해로울 것 같지만 오디는 정제당이 아닌 천연당이기 때문에 당분 섭취를 해도 몸에는 큰 무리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뇨병의 80% 정도가 인슐린 비의존형 당뇨병이라고 하는데요. 40대 이후에 발생을 하며 대부분 비만을 동반한다고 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비의존형 당뇨병 환자에게 오디를 투여한 결과 혈당이 현저하게 감소되었다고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따라서 오디는 당뇨병 예방과 치료에 좋은 식품입니다. 관절염이 생기는 이유는 관절의 연골, 인대, 힘줄 등의 연부 조직이 약해져서 일어나는 증상을 말하는데요.
오디는 관절 부위를 부드럽게 해주고 튼튼하게 만들어줄 뿐 아니라 진통 효과가 있어 통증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디를 먹으면 퇴행성 관절염이나 류머티스 관절염 등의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오디는 각종 비타민, 철분, 칼슘 등이 풍부하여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효능도 갖고 있다고 합니다. 현대인들은 과도한 스트레스나 음주 및 흡연 등의 이유로 간이 피로해지기 쉬운데요. 동의보감에서는 오디를 먹으면 간과 신을 도와 음혈을 보해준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오디는 숙취 해소에도 도움을 주어 과도한 음주 후에 생기는 부종을 없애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뽕잎과 더불어 오디는 고혈압 치료제의 주 성분으로 쓰이는 루틴이 함유되어 있으며 씨에는 불포화 지방산인 리놀산이 풍부하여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낮춰주는 효능을 갖고 있는데요. 또한 혈당 저하 물질인 DNJ가 혈압이 상승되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오디를 먹으면 고혈압 예방 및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오디는 기침과 천식 등과 같은 기관지 질환에 많은 도움을 주며 몸이 아플 때나 가래가 생길 때 먹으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감기 등의 증상으로 몸이 안 좋을 때 따뜻한 오디차를 먹으면 감기를 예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오디술을 구복변백불로라고 하여 오래 복용하면 머리 흰 것을 검게 하고 노화를 방지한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오디 속에는 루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모근에 필요한 혈액을 공급해줍니다. 따라서 모발 상태를 개선함으로써 검은 머리가 나도록 도와주며 탈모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디 속에는 노화를 억제하는 항산화 색소인 C3G와 안토시아닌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참고로 오디는 노화를 억제하는 성분이 토코페놀보다 약 7배나 높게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오디를 먹으면 몸속 활성산소를 제거해 줄 뿐 아니라 몸의 노화를 늦추는 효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오디의 풍부한 영양성분은 불면증과 건망증 치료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또한 본초 강목에서는 오디는 혼을 안정시키고 정신을 진정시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디를 먹으면 불면증과 건망증 치료에도 도움이 되지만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어 심신 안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디는 예로부터 보간신, 즉 간장과 신장의 기능을 좋게 하여 자양강장제로 사용되어 왔다고 하는데요. 또한 오디는 보혈작용이 뛰어나 피가 부족하거나 안색이 창백하고 어지러움증이 있을 때 먹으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디는 이뇨작용을 통해 노폐물의 배출을 돕고 간장을 튼튼하게 하여 남성의 정력을 좋게 해주며 풍을 가라앉히는 좋은 효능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오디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어 변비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갱년기 여성에게 좋으며 빈혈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름에 더위를 먹었을 때 먹으면 도움이 되며 시력 개선에도 좋은 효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오디를 많이 먹으면 예민한 사람의 경우 설사나 복통 등이 생길 수 있으며 몸이 차거나 위장장애가 있는 사람은 찬 성질의 오디를 섭취할 경우 차로 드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참고로 부작용이 없는 식품이지만 한 가지 식품을 너무 장기간 복용하면 안 좋을 수 있다고 하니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 꼭 잊지 말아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먹거리 정보는 더 좋은 정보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